암세포가 정말 싫어하는 과일 탑 텐. 십이. 오렌지. 오렌지의 풍부한 비타민씨와 리모넨은 유방암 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가 매우 뛰어납니다. 구 위. 석류. 석류의 풍부한 탄닌과 폴리페놀, 라이코펜은 전립선암과 고환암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. 팔 위. 체리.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라이코펜이 풍부해 유방암과 전립선암 예방에 직접적인 도움이 됩니다. 칠 위. 귤. 귤에는 다른 채소나 과일에는 없는 메톡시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신경세포를 보호해 정상세포가 암세포로 변이되는 것을 억제합니다. 육 위. 딸기. 딸기의 풍부한 엘라직산 성분은 체내 암세포의 자연 사멸을 유도합니다. 오 위. 자몽. 자몽의 풍부한 리미노이드와 라이코펜은 암세포의 발생과 전이를 억제하는 유효 성분입니다. 사 위. 키위. 키위의 풍부한 퀘르세틴은 우리 몸속에서 암을 일으키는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. 삼 위. 사과. 사과의 풍부한 폴리페놀과 펙틴은 유방암과 대장암 세포의 성장을 억제합니다. 이 위. 포도. 포도의 레스베라트롤은 오대암으로 꼽히는 간암과 폐암, 위암, 유방암, 대장암 세포의 성장을 억제할 뿐만 아니라 세포 손상을 방지합니다. 일 위. 블루베리. 블루베리에는 퀘르세틴뿐만 아니라 폴리페놀류가 매우 풍부해 암세포의 분열을 억제합니다. 또한 정상세포의 변이를 막아 암 발생을 근본적으로 막아줍니다.